골드 대
실버.
반반 킬바사.
하나, 둘, 셋. 우와! 딱 깔렸어!
대박!
음! 탱글탱글! 프링글스!
우와! 키세스?
간다!
음! 과자 넣었어, 과자! 간다!
어? 완전 맛있어!
콜라? 와! 이게 뭐야?
팝콘, 팝콘!
캐러멜 맛!
빵.
초콜릿 숟가락?
으, 색깔 이상해! 무슨 맛이야! 간다!
간다!
초콜릿!
다 조각났어!
으, 거미 따먹기
시작!
얘 살아있어!
상 주세요! 동전 초콜릿?
음, 맛있지롱.
케이크다! 대박!
오! 하나, 둘, 셋. 음!
치즈, 치즈!
대박, 대박!
블럭 쌓기
시작!
짜잔! 나 팔찌!
짜증나!
안 보고 그리기 간다!
봐줘! 이게 뭐야?
정금요수?
비싼 물맛! 어?
와! 볼이 왜 이래? 나 볼 이상해!
로봇?
나 머리부터!
난 발부터!
큐아고토? 딸기맛!
음! 소다맛!
음! 다 부러졌어!
트윙키?
스노우볼? 음! 마시멜로 빵!
한 입에! 안 돼! 너무 커!
실패!
Silver food
딸기?
휘핑. 하나 남았어. 과즙 엄청 많아.
딸기 진짜 맛있어.
음, 화과자, 딸기, 바나나 한 입에.
곶감 복숭아.
어, 앙금! 완전 부드러워.
완전 달콤해.
근데 과일 맛은 안 나. 벌칙 접수 빨리 옮기기.
시작! 어디가?
벌칙! 엄청 신사탕. 나 벌칙.
아, 아, 너무 좋아! 뭐라고?
어? 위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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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스크.
둘, 셋. 아, 엄청 탕탕해.
댕강!
댕강.
음, 초콜릿!
아, 이 아파.
이빨 자국 났어. 한 번 더. 우와! 조그매!
뭐야?
초콜릿?
아! 크런치, 크런치.
이것도 크런치 초콜릿!
으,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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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싱해! 어, 야!
생선?
어. 음, 음, 초콜릿!
머리부터.
꼬리부터! 음, 너무 맛있어!
생선 맛은 안 나?
음, 맛있어!
우와, 오, 신비로워.
실버 주스?
음, 코코넛 맛이야, 코코넛.
아, 나 맛없어!
난 맛있는데?
골드 대 블랙.
우와! 황금 치즈볼!
블랙 치즈볼!
안에 치즈가 가득 들어있어.
음, 초콜릿, 초콜릿! 와, 대박! 하나, 둘, 셋! 아! <laughs>
옷에 다 묻었어!
어? 우와! 헐, 검정색 파스타면?
금색 파스타면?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오? 어, 파스타!
대박! 황금색 파스타!
검정색 파스타? 음,
그린 파스타! 왜 너무 짜?
지옥에서 온 파스타? 음, 맛있어!
젖병 음료수? 우와, 금물이야, 금물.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해. 반짝반짝 검은색 물.
음, 광고토!
음, 완전 달콤해. 음, 맛있어.
아, 최고 최고!
아, 원샷했어.
우와,
젤리? 빨리 먹기
시작! 젓가락 씹는 거 힘들어. 아, 맛이 이상해.
에, 졌어.
칙칙.
아, 차가! 아, 너무 좋아. 아, 따가워.
어?
어? 공룡알?
아리알.
황금알.
우와. 와.
초콜릿! 안에 뭐가 들었어?
우와, 황금알.
우와.
야.
황금색 몰티저스?
검정 몰티저스? 아! 아! 실패.
골드?
실버 크로스. 황금 계란, 은색 계란.
날계란이야.
에? 젤리면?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아.
오? 보물상자? 우와.
동전 초콜릿?
빨리 섞기.
시작! 끝! 예!
아.
끝났지로.
상.
아싸! 감사합니다. 음.
흠.
하. 초콜릿, 초콜릿.
맛있어.
젤리컵?
초코컵? 황금 초코볼?
은색 팝핑보바.
몰티저스.
완전 달콤해.
음, 초콜릿.
와, 완전 맛있어. 바바치킨? 닭다리 내꺼.
닭다리도 내꺼.
하나, 둘, 셋!
아싸, 이거 다 내꺼.
초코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미니볼링 세 개.
간다!
어?
실패!
빵개. 상 주세요. 벌집.
아,
황금 마카롱. 초코초코.
대박. 으, 냄새. 어, 똥이야.
음, 맛이 이상해.
황금포도?
은색귤? 상큼해. 음,
진짜 포도야. 트위스트! 간다.
황금맛. 나도 간다.
병아리 마시멜로?
병아리 마시멜로?
잘 고정. 이거 왜 이래?
다 탔어. 와.
대박.
바이바이.